그러지?
이거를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어, 그렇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랑. 그럼 이걸 드러내고.
어, 드러내고. 여기로 풀르고, 어? 여기 풀르고, 그 다음 어디 풀러?
예.
생각을 해보게. 그 다음에 어디 풀어야 되냐면, 이제, 풀르고, 그 다음 이거 풀어야 되거든?
예.
양쪽 또 있잖아, 저게.
아, 그, 예.
이게 빠져, 배터리 빠졌잖아.
예.
근데 안 나오잖아, 이것 때문에.
예.
그지? 이거 풀어야 되고, 예?
아, 이것 때문에 안 나오겠네.
자, 하나 알려줄게. 자, 검사 한번 해보자. 응, 플러스 해도 돼, 그냥.
네, 여기다, 그냥.
아, 어, 그냥, 그냥 써야 돼. 자, 마이너스 어디다 돼?
이거 푸조 아니에요?
어, 이거 돼, 그냥.
마이너스 그냥 아무 때나
<laughs> 맞아요.
응. 안 나오지. 이것은 플러스 써있잖아.
네.
네가 해, 직접. 하나 넣어야지. 제껴.
예.
이쪽으로 안 치고, 라인, 라인 쪽으로. 어, 어, 그냥 빠지는 거야.
아, 이렇게 빠지는구나.
지금 안 돼, 이제. 너 되면 안 돼.
예.
터미널 하나 가져와라. 잠깐만, 뒤에 있어. 자, 이렇게, 이렇게. 가시나야?
예.
이게, 모든 차는, 모든 차가, 이게 자꾸 적재가 되다, 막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예. 예.
붙어 떨어지다 하잖아, 이렇게.
예.
잘못하면 안에 에러가 생겨버려.
아,
그러니까, 한 번 딱 끼었으면 빼내야 돼, 이렇게. 안, 안 닿게.
예.
여기 안 닿아야 한다고.
네.
이게 뚜껑을 씌우는 거야, 이렇게.
예.
알았지?
네.
자, 네가 했다.
네.
자, 이렇게 했지? 자, 그 다음에, 푸조는 다 틀려, 이게 전부 다. 자, 지금 네가 봤을 때는 여기 이거 풀려야 되고, 이거, 이거 풀려, 이거 풀어야 되나.
네.
풀어봐. 풀러, 그냥 십 밀리미터. 응. 아니, 풀러, 아니. 됐어. 그 자석에 자석. 여기다 올려라, 여기다.
어, 네.
절대 돌아 떨어지면 안 돼. 자, 해봐, 또 여기로. 됐어. 자, 그럼 또 떨어지는 거 봐봐, 이제. 네가 해. 떨어지지, 이렇게. 예?
아, 네.
떨어졌냐?
예.
떨어졌냐?
예.
어? 이거 네가 바, 검사를 네가 해야 되는 거야, 이걸. 어?
예.
떨어졌어?
예.
됐지?
예.
어, 됐고. 자, 됐어, 이제. 됐지?
네.
자, 잘 봐. 자, 그 다음에, 이거 끼웠다.
네.
어? 이거 풀어봐. 이걸로. 집어넣어. 아니지. 저거, 저거 밸런스 가져왔던 밸런스.
어.
맞춰줘야지, 네가. 응. 집어서 먼저 이걸 넣어봐야지. 맞춰봐야지. 어. 노냐, 안 노냐? 노, 놀아, 안 놀아?
요즘, 오, 놀아요.
놀면 큰 거 가져와.
맞지? 어, 풀러, 빼, 풀러, 이걸로.
네, 네.
자, 풀. 이거 좀 밀었어.
아.
바꿔. 아니. 바로 이제, 어. 아, 풀었지?
네.
됐어. 이제 풀러, 손으로 풀면 돼. 자, 올려.
음.
저기 빠졌잖아.
예.
음, 이건 안 풀러, 이제.
아.
<laughs> 이게 안 풀어. 이거 이제 빼려 할 거 아니냐.
예. 예.
잘 봐라. 이쪽으로 와. 잘 봐.
내가 이겼다. 내가 조금 뺀다.
<laughs>
자, 잘 잡아.
예.
이게 잘 끊어져 버려. 풀어가 여기가 뚝 끊어져 버려.
네.
그러니까 잡아. 손으로 이걸 누르고 이것을 있잖아.
네.
이렇게 눌러, 눌러, 이걸 눌러, 이렇게 누르면서 이것을 올려야 돼, 이렇게.
네. 네.
어?
아. 아, 이게 풀리는 거구나.
이렇게. 자, 이게, 자, 이게 들어가잖아, 이렇게.
네.
근데 얘가 툭 끊어져 버려. 처음, 많이 안, 이거 몇 번 하다 그냥 끊어져 버리게.
음.
알았지?
예.
이게 이걸 누르면서 이걸 제껴야 돼. 이렇게 올려야 돼. 안 끊어지게.
네.
자, 이걸 자꾸 네가 해봐야 되니까 내가 지금 너를 이거 또 안 들어가, 씨, 문제를 알려주려, 알려주려고 하면 또 안 되네. 자, 들어갔지?
아.
자, 들어가지 이렇게.
예.
자, 해봐, 이제. 손, 손 묶고. 천천히, 진짜 시간 많은 게. 너를 하나씩 다 알려줄 거야, 이제 여기서. 그걸 꽉 눌러.
오.
이거 눌러야 돼. 누르면서 빼.
예.
자, 이게 이렇게 하면 배터리가 안 빠져, 이게.
푸조가 그랬네.
이제.
네.
그냥, 그냥.
예.
이렇게 상태에서 배터리가 빠져야 되는데, 바깥으로.
네.
못 빼기 때문에.
네.
그러면 네가 어떻게 해야 돼? 봐봐. 배터리를 빠져야 된다.
얘 분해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이거? 떼야 되는 거 아닌가?
응? 이걸 뺀다고?
응.
이 결정, 결정은 너 생각을 네가 해야지, 이제.
이게 빼, 잠시만요.
응? 결정은 네가 해야 되는 거야, 이걸. 봐봐, 어떻게 뺄 건가. 응?
근데 그러면? 이렇게?
근데 이걸 빼내야 한다니까?
그러니까 얘를 빼야 되는데 얘 있잖아, 이 선.
그러면은 얘를 빼야 돼. 아, 어? 어.
이 선도 빼고
어, 그거 빼고.
이거 빼고 얘를 분리시키는 거지.
아.
해봐, 한번.
빼지면 이게 이렇게,
해봐.
저 브라켓 있잖아.
음.
얘랑 분리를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랑 같이 분리는 안 될 것 같은데.
응? 자, 잡아. 또 할 거다.
예.
이게 결정은 네가 해야 되는 거야. 네가 정비를 해, 네가 해야 되니까. 어?
이렇게 하면 되네.
그냥, 그냥.
예.
응? 이것을 지금 빼내야 되거든? 정확히 표현서는. 가이. 자, 저기, 키프라이야.
이렇게 하면 되지.
어.
응?
어, 거기.
아. 아, 여기 그쪽에 있네.
와, 나 진짜 똑똑한 거 같아.
그러니까. 아, 나 안 보였어.
그래서 얘를 빼는 거야.
와.
응?
또 이게 또 있잖아. 이게, 정, 이게 점검을 네가 해야 되는 거야, 항상 공사를. 어? 그 푸조는 또 있저기, 어?
여기 하나 더 있잖아.
비춰봐기. 이거 안 나온다, 이게.
네.
제가. 아씨, 안 나와.
아.
그걸로 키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오.
됐어. 했지, 이렇게.
예.
얘를,
응?
어.
해봐.
네, 됐어요.
이 빼는 거야, 이렇게.
어.
또, 두, 또 두 개 풀려야지.
예.
빼봐. 보이면서 해봐, 네가.
<gasps> 까졌네, 아빠.
괜찮아.
자.
해. 해. 걱정하지 말고, 뭐, 항상 나는 거니까. 응?
아이고. 좀 알겠다, 맞지? 어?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렇게 넣고 있잖아. 마이너스 넣고, 어? 이렇게 넣으면 되는데, 마이너스 조이야지, 조여야지, 이제.
네. 네, 쪼이고 넣어야
자, 잘 봐. 마이너스 조일 때, 어디를 보여야 되냐면, 이게 이렇게 돌아가면 안 된다, 이렇게. 다 버리잖아, 배터리에.
네.
끼어야 돼, 이렇게 정확히.
응.
아, 네.
이렇게? 해, 조여. 됐어, 박아. 얼른 박아. 조여버려. 꽉 잡고, 그거를. 손으로 꽉 잡고, 그렇지.
잡고.
됐어. 됐어. 이 상태에서 있잖아. 네가 넣는 거야, 이렇게. 해봐.
뭐?
처음부터 해봐. 다시 이거 넣어야지, 이제. 조리고. 밑에 바닥을 딱 받쳐줘야 돼.
네. 딱.
오케이, 됐어. 됐지?
네.
이 상태에서 하고 뚜껑 가져, 뚜껑. 뚜껑 다시 빼. 빨리 뚜껑 담아. 응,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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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립해, 이제. 너무 조립해, 그냥.
역수.
역수. 그렇지.
응. 응.
이제 플러스 때 그 보도를 네가 다 기억을 해야 된다.
네.
만약에 그것은 진짜 무지야.
네.
이렇게 손으로 하면 안 되고, 이게 자석이야.
아, 자석으로 넣어서.
끼고.
어, 어?
응.
자석이잖아.
네.
어? 네가 처음 할 때는 잘 안 돼. 그럼 이걸 빼가지고 손으로 돌리는 연습을 해야 돼, 이렇게.
음.
잘못하면 더 빠가 돼버려, 보도가. 나는 기술자니까 빠가가 안 되는데, 너는 <laughs> 이것도, 자, 이것도 이런 식으로 안 떨어지잖아.
예. 음. 네.
그렇지, 해봐.
아, 이렇게.
들어가, 계세요. 커피 한 잔 드릴까요? 커피 한 잔 드려? 커피! 됐냐? 돌렸으면 돌려.
됐어, 쪼요. 그렇으면.
그래서 이제 저걸로 어, 들어야 돼. 그렇지. 잘하네.
예, 접니다.
됐어. 그 다음 아까 전에 이제 이거.
왔는데 배터리가 아예 못 써.
이렇게 돼야 되나? 저기 먼저 껴야 되나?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먼저 넣어야 될 것 같아.
그렇지. 위에서 아래로 가야 돼. 예. 예. 예.
오케이.
이런 선 작업을 잘 해줘야 돼. 오케이, 됐어. 이제, 그리고, 잡아.
네.
그, 지금 풀렸잖아.
네.
여기 봐봐. 여기에, 여기에 하나 뭐 튀어나온 거 있지, 여기 봐봐.
네. 네네네.
그러면 저 구멍 있지? 구멍에다 끼워줘야지. 자, 보면, 이거, 여기 있잖아, 여기, 이거, 이거, 이거.
네.
어?
그쪽, 이쪽에서 안 보이네.
이거 있지, 이거, 이거. 구멍, 구멍을 끼워줘야지.
네네네네. 아, 네네.
딱, 딱. 조금만 말고, 좀, 조금만 들면 돼.
네.
아, 속았다. 솔직하게 나도 있잖아, 원 처음에는. 이걸 도대체 어떻게 빼냐, 이거서 풀었냐. 풀었어, 나도 원 처음에. 근데 이건 아니야.
네.
아하, 이게, 이거 저걸 풀어서 빼는 것이구나. 이렇게 다 빼는 것이구나.
음.
처음 할 때는 나도 다 그랬어. 이제야.
와, 쉽지 않네.
쉬워. 야, 내가 하면 금방 해, 막 이거. 그지야. 내가 하면 금방 하지. 이런 것을 세게 조이는 거 아니야, 그지야.
네.
딱 한 번씩만 딱.
어, 한 번씩 하면 돼.
됐어.
됐어.
그걸로 끝. 됐어. 이렇게 하면 다 끝나는 거야.
끝.
이게, 이게 다 끝난 거잖아, 이제.
네.
자, 이게, 이게, 이제 뺄 때 이것을 손으로 눌러서, 눌러서 들어야 돼.
네.
약간 미세하게 들어야 돼. 누르면서 꽉, 꽉 누르면서 미세하게 들어줘야 빠지는 거야, 그렇지?
네. 음.
됐지, 이제?
네.
<laughs> 아, 이렇게 빼는 것이구나. 나도 하면 느끼는 거야, 다. 그 다음에 그것을 있잖아. 이제 이걸로 그냥, 어? 빼. 이것을 이렇게 하잖아. 그냥 한번 끼워주면 끝나, 그냥. 알았지?
네.
<laughs>
아, 플러스는 바로 그냥 느낌만 하면 박아지는 거구나.
어.